고령화시대, 어르신들께 최고의 복지는 바로 일자리를 만들어드리는 거라고 하는데요. 일손이 필요한 곳에 시니어가 있다. 올해 용인시의 어르신 맞춤형 일자리 사업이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지역의 어르신들께 다양한 일자리를 마련해 경제적 도움은 물론 사회 참여의 기회를 넓혀주기 위한 2017년도 노인 일자리 사업이 13일 발대식과 함께 출발했습니다. 발대식 행사에는 용인시의 일자리 지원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하는 500여 어르신들이 참석한 가운데 사업 소개와 안전교육 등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시는 올해 49억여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지난해보다 530명 늘어난 2,300여 어르신들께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또 이런 다양한 노인 복지와 관련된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데 아직도 크게 부족합니다. 앞으로 어떤 모든 우리가 행정력을 다 쏟아서 여러분들이 불편하고 특히 하루빨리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시 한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가 어르신들은 경로복지 도우미, 어린이집 보조강사, 공공시설 관리자와 취약노인 돌보미 등 45가지 다양한 일자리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고령화 사회에 늘어가는 노인 인구가 경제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주고 사회 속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밑거름이 되는 어르신 일자리 사업. 용인시는 나이를 뛰어넘어 새로운 일터에서 활기를 얻는 어르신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노인 일자리 확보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